삼십삼 인중 불교계 대표로서 이 운동에 확립하는 데 혼신의 힘을 기울이셨고, 외적으로는 빼앗긴 나라를 되찾아 백성들을 압제의 고통에서 해방되도록 하는 독립운동에 헌신하셨습니다. 또 용성 진종조사께서는 일본 제국주의 식민통치 말기들만이 친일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을 창씨 개명하려는 음모를 직시하시고 유훈 십삼억을 그의 수법제자 동원 왕규조사에게 부촉하셨고, 먼저 대한불교 조계종 원로회의 의장님이신 미륜 대종사님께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많은 스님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. 그 교구장님이신 김희중 대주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교수 장군님, 아, 전 국회의원이신 김동영 의원님 등 많은 어, 외 어, 우리 지역에도 이곳 고을에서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장수군 장재영 군수님, 네. 한국복음주의협회 회장이신 김형영 목사님 오늘 축사를 해 주실 거고요. 그 외에도 성공회 서울대교구 전
스님 잠깐 들어가시지 마시고요. 스님, 어, 불심 도문.
위대한 업적과 거룩한 정신을 기념하기 위해 장승을 차려주신 내 귀빈 여러분 모두를 낀 주권을 되찾고 이 나라의 자주 독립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으신 용성 진종조사 탄생 백오십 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을 삼십삼 일 한문으로서 일본어 대각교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독립운동을 펴오셨을 뿐만 아니라 한국불교 지성화와 의병대장 등 훌륭한 분들이 많이 탄생하고 활동한 곳입니다. 아무쪼록 용성 진종조사 탄